2026년 대한민국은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방어 체계를 공개했다. 이 시스템은 기존의 미사일이나 기관포 기반 요격 방식이 아니라 고출력 레이저를 이용해 드론을 정밀하게 무력화하는 현대식 레이저 안티 드론 무기 체계다. 최근 전쟁과 분쟁 지역에서 드론이 정찰, 폭격, 교란 임무까지 수행하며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가운데 한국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빠르고 조용하며 비용 효율적인 해법을 선택했다. 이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탐지, 추적, 식별, 요격의 모든 과정을 자동화한 통합 방공 솔루션으로 소형 상업용 드론부터 군사용 자폭 드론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가장 큰 특징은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타격한다는 점이다. 미사일처럼 발사 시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탐지 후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며 다수의 드론이 동시에 침투하는 스웜 공격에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레이저 빔은 드론의 핵심 부품인 센서, 통신 모듈, 추진 시스템을 선택적으로 가열하거나 파괴해 폭발 없이 무력화한다. 이는 도심이나 중요 시설 주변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큰 장점이 된다. 2026년형 한국 레이저 안티드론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표적 분석 기술을 탑재해 새, 풍선, 오인 신호와 실제 위협 드론을 정확히 구분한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요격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연동되어 GPS 교란이나 통신 차단과 같은 소프트 킬 방식과 레이저 하드 킬 방식을 상황에 따라 선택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 이 무기 체계는 차량 탑재형과 고정형 두 가지 버전으로 개발되어 공항, 원자력 발전소, 군 기지, 대통령 시설과 같은 핵심 인프라는 물론 전방 작전 지역에서도 활용 가능하다. 특히 발사 비용 측면에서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미사일 한 발에 수천만 원이 드는 기존 방식과 달리 레이저 요격은 전기 에너지만 소모하기 때문에 한 번의 요격 비용이 극히 낮다. 이는 장기적인 방공작전에서 막대한 예산 절감 효과를 제공한다. 더불어 소음이 거의 없고 탄약 보급이 필요 없다는 점은 지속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이 시스템을 통해 레이저 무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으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다. 2026년 레이저 안티드론 무기 체계는 단순한 신형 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에서 드론 위협에 대응하는 한국형 방공 전략의 핵심 축이라 할 수 있다. 드론이 점점 더 작아지고 빠르며 치명적으로 변하는 시대에 빛으로 대응하는 이 기술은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방패가 될 것이다.